자, 11단원 1차 함수하고 1차 방정식의 관계 C단계 1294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y는 ax가 2등분한다 라고 했는데요. 일단 y는 ax의 그래프의 특징. Y는 ax 그래프의 모양 어떻게 나와야 돼, 규현아? 이거 1차 함수식이긴 한데요. x절편도 0이고 y절편도 0이야. X가 0일 때 y값 0, y가 0일 때 x의 값도 0. 또는 얘를 우리가 1학년 때 정비례 관계 그래프 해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렇게 배우기도 했거든요. 여하튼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 모양으로 나와야 돼요. 그쵸? 근데 얘가 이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그랬으면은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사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자, 내가 원래 있던 얘를 ABCD, 사각형 ABCD를 이 직선이 2등분한다 그랬을 때요. AB하고 만나는 요 Y는 AX가 만나는 점을 점 E라고 할 거고 CD하고 만나는 점을 요 점을 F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ABCD 점에 4개의 점의 좌표 나와 있는 거고요. 항상 함수의 그래프가 나오면 내가 이야기의 주인공은 그래프 위의 점이다. 여기에서 ABC, 직사각형 ABC는 그래프가 아니야. 여기서 함수의 그래프의 식은 y는 ax, 즉 y는 ax의 그래프인데 요 사각형을 만나는 점 E하고 F가 이야기의 주인공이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두 점, 그러니까 이야기의 주인공은 항상 x좌표, y좌표가 를 구해서 쓰거나 완벽하게 구해서 쓰거나 아니면 좌표를 설정해야 돼. 그래서 두 점 EF는 y는 ax의 그래프 위의 점이므로 점을 설정할 거야. 설정하는 게 아니고 점 E의 x좌표는 나와 있거든요. 점 E의 x좌표는 뭘까? 얘가 2야. 점 E의 x좌표 얘가 2, 3이에요, 3. 그래서 x좌표가 3일 때 y좌표는 뭐라고 표현이 가능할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야. Y는 ax. X가 3일 때 y 값 뭐야? 3a 이렇게요. 그 다음에 F의 x좌표 뭐라고 보이십니까? 5요. 그럼 y좌표는 뭐라고 표현 가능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5a라고 쓰고 E하고 F는 Y는 AX의 그래프 위의 점이므로 E의 좌표, F의 좌표 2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에다가 이쁘게 여기다 써놓을게요. 점 E의 Y좌표가 3A고 F의 Y좌표가 5A다. 이렇게요. 그러면 얘가 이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라고 했을 때 선생님, 저는 사각형 ABCD의 넓이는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직사각형이죠? 가로의 길이 얼마야? 그쵸. 5 빼기 3 하니까 2요. 세로의 길이는요? 좋아요. 8 빼기 4 하니까 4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 곱하기 4는 8, 단위 없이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넓이를 2등분 한다라고 그랬으면 사각형 EBCF의 넓이는 8의 반이 되는 거야. 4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자, 이 사각형 EBCF 저게 좀 애매하긴 한데요. EB의 길이가 사다리꼴이잖아. 그치? 그 아래편에 해당하는 건 FC가 될 거고 높이는 5 빼기 3에서 2가 될 거고 2분의 1 한 게 4가 된다. 이렇게 쓸게요. 그럼 규현아, EB의 길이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봐봐, 여기 선생님 빨간색 나타낼게. 여기거든요. EB의 길이. 뭐라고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 식으로? 두 점 사이 거리 큰 수에서 작은 수 뺀다. 3A에서 4를 빼시면 돼요. 그래서 3A 빼기 4 더하기 FC는요? 빼기 오케이. 중간으로 넣는 게 사실 맞지. 그래서 2 곱하기 2분의 1 하면 약분돼서 1 되는 거니까 이거 그냥 얘가 4다. 이렇게 쓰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중괄호 왜 했니 나? 안 해도 되겠다. 그래서 8A 빼기 8은 4니까 A값 구할 수 있겠죠. 산수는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되겠고요. 나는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1295번도 사실 내가 그 뭐 이렇게 지난다 그랬으니까 기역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1,5를 지나니까 뭐 하면 되는 거니? 대입하거든요, 애들이. 그럼 마이너스 3a y 대신에 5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y를 앞으로 끌어당겨서 이렇게 식을 쓸게요. 그치? 그리고 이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5b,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은 0.
음수가 나오는 게 싫으니까요. 3, 마이너스 3a하고 마이너스 5b를 우변으로 이항한다고 이렇게 생각할게요. 그러면 3a 플러스 5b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1은 제자리에 놔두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야, 직선 x는 8하고 평행하대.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어떤 형태로 나와야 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끊어서 읽으면 뭐냐면 점 마이너스 1,5를 지나고 끊어읽기를 이렇게 할게요. 점 마이너스 1,5를 지나고 직선 x는 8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직선 x는 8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X는 상수꼴로 나와야 돼요. 여기 옆에다가 살포시 그려보면 마이너스 1,5 이 점을 지나면서 x는 8, x는 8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그쵸? 걔하고 평행하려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선생님 그림 그리는 거 따라왔어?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라고 적으면 되겠어? 이 빨강빨강의 직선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저기서 내가 뭐 방정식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1,5를 지난다. 그래서 대입했지만 실제로는 내가 끊어읽기를 이렇게 해버리면 기역하고 니은식이 일치한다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를 형태를 맞출 수 있는 건 잡아. X항의 계수를 똑같이 맞출 수 있어? Y항의 계수를 똑같이 맞출 수 있어? 아니면 상수항을 맞출 수 있어? 기역식에서 계수가 정확하게 박혀 있는 건 상수항뿐이 없거든요. 그 상수항을 보고 맞춰주면 돼. 그래서 니은식을 어떻게 변형해야 되냐면 상수항 마이너스 1 이거 맞는데? 그치? 그래서 x항을 이렇게 이항해 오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요. 그래서 와 기역의 식이 똑같은 식이라는 소리야. 그거를 일치한다라는 표현을 쓰면 되거든요. 일치해야 하므로 기역식에서 x의 계수 3a죠? 그치? 그 여기서 x의 계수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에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인 거죠. 그 다음에 저 기역식에서 y의 계수는 뭐라고 읽어야 돼요? 기역식에서 y의 계수요.
B 마이너스 1 이렇게 읽어내야 돼. 그거는 뭐가 돼야 될 것 같아? 아래식에서 y0 없죠? 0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요. 됐죠? 그래서 A 값하고 B의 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A분의 B라고 했는데요. 이거 B 나누기 A의 값인 거죠. 그래서 B 나누기 A 산수는 알아서 12926번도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선 y는 ax가 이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한다라고 했는데요. 직선 y는 ax 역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래프야? Y는 ax요. 어떤 점을 지나는지 알 수 있어? A 값에 상관없이 꼭 지나는 점이 원점이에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그치? 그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려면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럼 경계가 되는 점이 누구야? A, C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 Y는 AX의 그래프가 점 A를 지날 때. 사실 이때 A가 구하라는 건데요. 사실 지날 때 그러면 이거를 Y 대신에 5를 X 대신에 1을 대입해서 A가 구하시면 돼요. 그리고 점 C를 지날 때 Y 대신에 얼마를 대입하면 되겠어? 3, 2, 2, X 대신에 3 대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양변에 3을 나누셔야죠.
아, 1.
양변 3을 3을 나누면 3분의 2예요, 애기야.
아니야, 2분의 3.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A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1297번 한번 볼게요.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잡아. 오른쪽 그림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지. 그림에서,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은 뭘까?
얘의 좌표가 뭐야? 2, 이 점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고 해? 교점이라고 하죠. 그럼 교점은요. 선생님이 이거 꼭 외우더라 그랬는데요. 두 직선의 그래프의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 두 직선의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이거 꼭 알아둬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이거 연립방정식의 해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여기서? 교점의 좌표가 두 직선의 그래프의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그 연립방정식의 해가 뭐가 된다는 소리입니까? 이거 아, 여기 마파네. 연립방정식 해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교점의 좌표 뭐예요? 교점의 좌표 읽어봐. 2,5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해가 2,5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x 대신에 2를 y 대신에 5를 대입하면 식이 성립합니다. 그리고 x 대신에 2를 y 대신에 5를 대입하면 식이 성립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기역 이렇게 니은 해서 기역하고 니은 연립하면 A하고 B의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럼 A하고 B의 값이 나오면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다 썼어? 자, 좋아. 그 다음에 1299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1299번. 자, 세 직선과 네 점 ABCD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삼각형 ABC 넓이는 삼각형 BCD의 넓이 몇 배인가? 이거 사실 넓이를 각각 구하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럼 나 여기서 꼭 이 점의 좌표는 꼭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누구누구 누구의 점은 꼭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A, B, C, D 다 알아내야 돼. 그쵸? 근데 A는 전문 용어 있죠? X 절편 누구의? 뭘 두 개니까 뭘 봐도 상관없겠죠? 그쵸?
네, y 대신에 0을 대입하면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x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a의 좌표는 마이너스 3,0에다 쓸 거고 그림에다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표기해 놓을 거야. 괜찮지? 자, b는 전문 용어로 뭔데? 누구의? 플러스 y 플러스 1. 그 y 절편 어떻게 구하는데? 뭐가 0일 때? Y 값이야? X가 0일 때 y 값이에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이고요. B의 좌표 0, 마이너스 1 이렇게 쓸게요. 그 그림에다가도 이렇게 마이너스 1 쓸게요. 그 점 D도 마찬가지. 점 D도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의 y 절편이니까 x 대신에 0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D의 좌표 0,3 이렇게 되겠네요. 와, 나 그럼 점 C만 구하면 된다. 점 C 어떻게 구하면 될 것 같아? 교점이지. 그럼 교점의 좌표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네, 연립방식. 누구하고 누구하고 연립하면 돼? X 플러스 y는 1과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라 그랬는데요. 는 이항에서 이렇게 되죠? 의, 해, 임으로. 이거 암산해도 되겠는데? 위에 식 아래 식 더하면 y가 소거가 되잖아요. 그쵸? 그럼 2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이네. x 마이너스 1이면 y값 이렇게 나오겠죠? 그 사실은 그 C의 좌표를 마이너스 1, 2 여기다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요. BCD의 넓이를 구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그러면 BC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규현아 누구의 길이로 밑변을 삼아야 될 것 같아요? 누구의 길이를 밑변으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얘와 얘 그리고 상수항끼리는 동류항이라서 상수항 얘와 얘라고 써야 돼. 2x와 마이너스 2x. 누구의 길이가 밑변의 길이야? 근데 밑변의 길이를 BD를 밑변으로 놔야 되지 않아요?
야, 근데 B의 좌표 어떻게 마이너스 1이지? 봐봐, 아니야? 잠깐만. 잠깐, 내가 B 어디서 구했어? 어? 내가 B 잘못 봤네. 잠깐만. 나 B 뭘 본 거야? 바보 아니야? B요. 여기서 는 얘가 1이기 때문에 는 1이기 때문에 Y좌표 여기서 1이네요. 바보 아니야, 나? B의 좌표 어떻게 음수가 나올 수가 있어? 이게 1이네요. Oh my god. 와, 씨. 이럴 수가. 뭔가 이상했다. 0보다 큰데 어떻게 저게 음수가 나오냐. 그래서 BD의 길이는 3에서 1을 빼면 된다, 규현아. 그럼 얘 높이의 길이는 얼마일까? 이 주황주황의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거든요. 주황주황. 그 길이 얼마일까? 1이지. 0에서 마이너스 1을 빼니까 1 되는 거야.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그래서 문제에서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지만 제 직접적으로 넓이를 구할 수 없는 애거든요. 그래서 ABC의 넓이는 삼각형 ABD에서 BCD의 넓이를 빼면 될 거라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ABD의 넓이 구할게요. 그럼 ABD의 길이도 넓이 구하기 위해서 누구를 밑변의 길이로 삼아야 될까? AB는 밑변 구할 수 없는 변이에요. 구할 수 있는 변이 밑변이어야 돼. 네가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건 누구뿐이 없게. BD예요. 얼마? 빼기 1이에요. 그 높이는 이 초록초록 길이가 BD를 밑변으로 했을 때 초록초록 길이가 높이가 돼야 되는 거지. 얼마? 4? 0에서 마이너스 3을 빼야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 ABD에서 삼각형 BCD의 넓이를 뺄 거예요. 그래서 3 빼기 1 하면 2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몇 배인지는 알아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1300번 풀었어?
네, 이거 Y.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지. 그 일단 선생님이 문제 안 읽고요. 무조건 저는 직선 방정식 구할 수 있어요. 직선 L 보시면요. 어떤 두 점을 지나요? 직선 L.
L, I, 저는
L이요. 이게 L이지? 보라 보라. 맞지?
네.
0,0과 100, 5만을 지나는 직선이야. 얘 y절편이 0이니까요. 그냥 기울기만 구하시면 돼요. 기울기. 얼마일까? 화살표 그림으로 그려. x값 증가량, y값 증가량. 분의 니까 500 되네 보다. 그치? 그래서 500x. 그럼 직선 M은 두 점. 0,6000. 이거 y절편 6000이라는 소리죠? 그리고 100, 4600 같은, 46,000 같은데, 그치? 46,000을 지나는 직선. 사실 y절편이 있기 때문에 얘도 기울기만 잡아내면 되죠? 그래서 기울기, 화살표, 화살표 이렇게 구해야 돼. X값의 증가량 얼마? 100, Y값의 증가량 46,000원에서 6,000 빼면 4만이네, 그치? 그래서 기울기가 400 되겠네요. 그래서 400x, y절편이 6,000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 직선 L과 직선 M이요. 그쵸? 문제를 일단 한번 읽어볼게. 이제 문제 읽어볼게. 직선 L은 호떡을 판매할 때 수입을 나타낸 거래. 아, 직선 L은 호떡 판매할 때 수입이구나. 그러면 봐봐봐. X개 팔았을 때 수입이 Y원이래. 그럼 호떡 한 개 팔면 수입이 500원이라는 소리지. 호떡 한 개 500원이라는 소리야. 맞지? 자, 그 다음에 직선 M은 호떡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 아, M은 호떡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구나. 좋아. 호떡 하나 만드는데 X 대신에 1 들어가면 Y값 얼마 나와? 직선 M의 방정식에다가 X 대신 1 대입하면 Y값 6,400 나오거든요. 그래서 호떡 하나 만드는데 6,400원 든다는 소리. 어, 뭐야? 아마 6,000원이 재료비일 것 같기도 하고 여하튼. 자, 그러면 시윤이네 반이 학교 축제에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호떡을 최소 몇 개 팔아야 되는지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거 사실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자, 직선 L은 호떡 하나를 만드는데 수입. 그치? 아, 호떡을 판매할 때 수입. 직선 M은 호떡을 만드는데 드는 비용. 그럼 같아지는 점이 있죠. 보이냐?
이 점 이후에 호떡을 팔면 수익이 발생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일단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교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y를 소거하는 게 제일 쉬운 일이 될 거고요. 그래서 100x는 6000, x는 60. X가 60일 때 y 값은 얼마일까? Y는 500x에다 대입하는 게 편하지. 500 곱하기 60. 5, 6에 30에다가 공을 3개 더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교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60, 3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윤이네 반이 학교 축제에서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호떡을 최소 몇 개 팔아야 된다는 거야? 60개 팔아야 된다는 소리야. 시윤이네 반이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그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말은 이익이 0원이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보지 않으려면 호떡은 최소 60개 팔아야 한다. 야, 이거는 좀 경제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좀 해석의 그래프 해석이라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잠깐 보시면요. 그래프를 잠깐만 볼게. 지금 L이 그 호떡을 판매할 때 수입 보라색이잖아요. 그쵸? 근데 보라색을 표기해 볼게. 그 다음에 내가 쨍한 파랑색을 한 개 팔았을 때 만드는데, M은 만드는데 드는 비용이거든요. 그치? 근데 잘 봐. 이거 교점 이전까지는 파랑색이 더 위에 있지. 보여? 교점까지는 파랑색이 더 위에 있어. 교점 전까지는 파랑색이. 근데 파랑색이 더 위에 있다는 말은요. 여기까지는 호떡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더 많다는 소리야. 보라색보다 파랑색이 위에 있잖아. 그치? 근데 그 교점 이후부터는 보라색이 파랑색보다 위쪽에 있지. 즉 수입, L이 수입인데 보라색이 수입이란 말이야. 그럼 수입이 만드는 데 드는 비용보다 더 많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저 교점을 기준으로 교점 이전에는 호떡을 판매해서 얻는 수익보다 만드는 데 비용이 더 큰 거고 교점 이후에는 만드는 데 드는 비용보다 수입이 더 크다라는 그런 그래프 해석이 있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네, 이건 좀 그래프 해석이 너희들한테 좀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설명 마치겠습니다.